프레디 파스베 게임 할 거예요.
어.
누가 솔딩인지 이번을 통해서 생각해요.
야, 벌써 그러지 마.
하나, 둘, 셋.
야, 씨.
얼, 어!
야, 이상한 소리 들렸어 방금.
야, 위험, 어, 야, 말벌 있는데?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야, 얘들아! 얘들아!
어?
어?
어.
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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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
야. 야. 새끼 미쳤다.
얘들아, 어디 있어? 안 보여.
야, 목소리 울린다.
인.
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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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
아, 자 미치겠다 저거. 야, 야, 뛰어, 뛰어, 뛰어. 야, 뭔 소리야? 야.
야, 바이오 방금 키, 키스 원래랑 키스 있어. 이런 거는 이쪽에 모아놓자.
와봐, 이 새끼야. 와봐. 너도?
예!
와! 키스 말래, 키스 말래, 키스 말래.
일식이다.
뭐야? 야, 여기 또 지는 건 아니지?
얘들아, 얘 오른쪽에 건물 있어.
아니지.
어?
죽겠냐?
오만? 와!
어!
<laughs> 아, 안녕? 야호!
어우, 어우, 뜨거워. 어우, 뜨거워.
야, 뽀삐랜드 아니?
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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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
어?
어?
<laughs> 야!
맞아.
미안해, 파이어도! 꺼져, 꺼져, 꺼져! 예!
이 미친놈이 안 무섭대. 가자.
야, 뽀삐, 뽀삐! 뽀삐, 뽀삐! 야, 빨리, 빨리, 빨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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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야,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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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출발시켜, 그냥. 야, 이렇게 무서우니까 그냥 출발시켜. 잠깐.
기다려봐.
누구 있는 것 같은데. 앉아있어! 야, 출발해, 그냥.
어!
어.
어!
야, 야, 시체가 들어왔어! 야, 근데 이거 맛있다.
야, 이거 밟아.
뭐야, 이거?
지뢰.